안녕하세요, 레드버티컬입니다. 시장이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고 하락할 때 많은 분이 인버스나 두 배, 세 배 레버리지라는 칼을 꺼내듭니다. 시장의 복수에서 잃은 돈을 빠르게 찾아오겠다는 일종의 옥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레버리지 상품들을 마치 가치주처럼 장기 투자하겠다며 들고 가는 분들을 보면 제 가슴이 답답합니다. 여러분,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보관만 해도 녹아내리는 아이스크림입니다. 왜 시간이 지날수록 당신의 계좌가 형체도 없이 사라지는지 오늘 그 치명적인 비밀을 파헤쳐드리겠습니다. 레버리지 상품에는 변동성 드래그라는 아주 잔인한 놈이 숨어 있습니다. 아주 쉬운 산수로 그 파괴력을 보여드리죠. 지수가 백에서 시작해 오늘 십 퍼센트 올랐다가 내일 다시 십 퍼센트 떨어졌다고 칩시다. 본전일 것 같나요? 보이십니까? 지수는 단 일 퍼센트 빠졌는데 세 배 레버리지는 무려 구 퍼센트가 날아갔습니다. 지수가 제자리로 돌아오려고 횡보만 해도 레버리지 상품은 매일매일 여러분의 살점을 깎아먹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간이 갈수록 계좌를 파괴하는 음의 복리의 저주입니다. 더 절망적인 건 복구의 법칙입니다. 여러분, 내 계좌가 반토막, 즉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되면 본전까지 몇 퍼센트가 올라야 할까요? 오십 퍼센트일까요? 아닙니다. 백 퍼센트가 올라야 합니다. 세 배 레버리지는 하락폭이 깊은 만큼 복구 난이도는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세 배 레버리지를 들고 폭락장을 정면으로 맞으면 나중에 지수가 전고점을 회복해도 내 계좌는 여전히 바닥을 기고 있는 이유가 이겁니다. 여러분의 계좌는 수학적으로 이미 회복 불능 상태에 빠진 겁니다. 레버리지는 여러분의 시간을 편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영원히 돌아올 수 없는 강으로 밀어넣는 도박입니다. 살아남는 자가 결국 승리합니다. 복수의 칼날을 갈다가 정작 내 손을 베고 있지는 않은지 거울을 보고 확인해 보십시오. 세 배 레버리지와 인버스는 짧은 구간의 위험을 피하는 날카로운 메스이지 인생을 걸고 묻어둘 장기 투자처가 결코 아닙니다. 삼 부에서 말씀드렸죠? 투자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시간이라고요. 하지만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그 소중한 시간을 매일매일 갉아먹는 좀벌레와 같습니다. 복수심에 눈이 멀어 단두대로 올라가지 마십시오. 시장은 언제나 거기 있고 기회는 우리가 살아남아 있기만 한다면 반드시 다시 옵니다. 살아남으십시오. 살아남는 자가 결국 모든 것을 가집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계좌를 지키는 방패가 되었길 바랍니다. 레드버티컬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